외골마을님께서 그 지난 영상이 나간 뒤로 치과협회 이런 곳에서 반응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치과협회가 일개 그 개업 치과의인 제 얘기에 대해서 그렇게 뭐 반응을 보일 정도의 인물이 제가 절대 되지 않고요. 예, 근데 뭐 직간접적으로 많이 뭐 듣긴 했었죠. 응원과 위로, 아, 응원과 걱정의 멘트들, 그리고 또 뭐 제가 이따가 지금 보여드릴 그 자료에서 나오겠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그 이제 제가 준비를 이제 한 겁니다, 오늘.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렇게, 예, 응원을 하거나 걱정을 안 하더라도 너 굳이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얘기들도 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제가 이제 한글 파일로 정리를 했어요. 저는 한글 파일 세대라서, 예, 아직까지 한글이 있는 것도 저는 되게 신기하던 한데, 어, 한글에다가 이제 그 반응들을 정리를 했고, 이 반응들만 얘기를 해드려도 충분히 또 새로운 얘기들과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의 이제 그 이 탄, 예, 치대 실습의 부조리함에서 이제 어, 피처링 해서 이제 뭐 의대 얘기도 할 겁니다. 너무 치과 얘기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의대 때 얘기, 의대도 부조리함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같이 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이제 한글 파일에 이제 그 제가 이렇게 나름 좀 이제 진한 색이랑 이런 걸로 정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 어느 대학교인지는 저도 잘 모르기도 하지만 밝혀드리지도 않을 거고, 그 기자분을 통해서 전달받은 이제 그 현직 치대 병원장님의 입장도 이제 마지막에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방송을 하고 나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채팅창에 저번 방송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했던 얘기들도 모았고요. 그 다음에 제 유튜브의 답글 중에서 저번 답글을 보면서 긴 얘기를 했는데, 그 긴 얘기들 중에 미처 답변을 못했거나 이 답글은 제가 설명을 또 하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것들이 있어서 그걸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유튜브에 답글로 들어왔던 뭐 제보들이라고 썼는데 얘기들이죠. 그래서 이전에 제가 의사 실습 그 영상, 의치대 실습 문제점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던 댓글에 보면 원내생 때 있었던 일, 외과에서 이제 아마 구강외과겠죠. 환자랑 얘기하는 와중에 공포 덮었다고 얘기하잖아 이러면서 손치던 레지던트. 교정과는 점심시간, 퇴근시간 오 분 전에 캐스트는 모형입니다. 이제 석고로 환자들 입안 모형을 나오고 던졌던 치위생사. 당연히 레지던트도 알지만 신경 써줄 생각 전혀 없어. 그거 누가 맡을지는 결국 원내생과의 눈치싸움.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좀 짜증나냐면, 뭐 페이닥터 일 년차 때도 그렇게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치과 위생사조차도 그러니까 존대를 받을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당연히 뭐 실습 학생이 위생사가 더 아는 게 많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거죠. 레지던트랑 인턴이 치과 실습생을 무시하니까 그냥 위생사도 심지어 반말을 찍찍 던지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선생님 이거 캐스트 나왔습니다. 뭐 점심시간 오 분 전이지만 이거 좀 해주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수고 많으십니다. 뭐 요 정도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인턴 레지던트가 그렇게 하니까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고, 이피티는 이제 그 치과 검사라는 건데 이거 처음 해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인턴십 때 다 가르쳐줬는데 이게 말이 돼요. 모욕감 주던 레지던트. 그러니까 그런 거죠. 레지던트 중에 정말 착하게 잘 가르쳐주는 레지던트들도 분명 있어요. 예, 이거는 사람의 인격 문제인데 그런 거죠. 워낙 레지던트가 이제 치대 학생의 성적도 주면서 그걸 좌지우지하던 문화가 되다 보니까 정말 뭐 존댓말은커녕 그냥 이렇게 비꼬는 애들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뭐 제 경험을 얘기한다면 제가 소아치과를 돌 때 그냥 서울대 소아치과에 지방대 치대에서 올라온 애가 있습니다. 뭐 지방대 치대에서는 좀 잘했겠죠. 여자애인데 소아치과도 이제 처음에 실습학생 뭐 한 구십 명 있으면 한 삼십 명, 삼십 명, 삼십 명씩 나눠서 한두 시간 동안 뭐 재료 같은 거가 어디 있고 이 재료는 어떻게 써야 되면 이런 거를 오리엔테이션 합니다. 근데 마침 제가 삼십 명씩 세 조로 나눠서 오리엔테이션 할 때 가르쳐줬던 레지던트도 그 여자 레지던트였어요. 이천십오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정말 어땠냐면 설명할 때도 물론 자기도 하루 종일 진료 어시하고 뭐 교수님들 세미나도 피곤하겠죠. 여섯 시, 일곱 시에 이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는데 어느 실습생한테는 그게 거의 유일한 기회입니다. 어, 소아치과 어시를 돌 때 재료는 어디 있고 빠릿빠릿하게 가져와야 되니까 또 이 재료는 뭐 어떻게 믹스를 해야 되고 비율은 어떻게 되며 그때 할 때 어땠냐면 그 레지, 여자 레지던트가 지방대 치대를 나와서 서울대 소아치과에서 레지던트를 하고 있던 애가 어, 어땠냐면 아, 뭐 이거는 그냥 글자로 보고요. 친구들한테 물어보고요. 다 알죠? 나 너무 피곤해서 설명을 다 못하겠어. 뭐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섯 시에 피곤한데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니까 딱 시간 맞춰 갔는데 삼십 명 다 사실 좀 벙찌는 거죠. 아니 제대로 지금 가르쳐줘야 이거를 내일부터 당장 실습 때 소아치과 실습 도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선생님한테 뭐 교수님한테 혼이 나지 않고 점수도 안 깎이고 벌 숙제도 안 나올 텐데 그냥 그런 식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보면서 뒤에서 그냥 아, 뭐 그냥 내가 검색해서 아니면 우리끼리 그냥 단체방에서 물어보고 해야겠다 이러면서 아니 이럴 거면 왜 여섯 시에 부르는 거야? 자기도 피곤한데 그냥 설명하지 말던가 아니면 할 거면 좀 제대로 해줘야지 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제가 소아치과 실습을 거의 처음 들어갔는데 역시나 뭐 늘 그런 식이에요. 예, 뭐 못 배운 게 있으면 아무리 좀 준비를 해도 한두 개 못 챙긴 게 꼭 저한테 주어집니다. 항상 그렇죠. 근데 마침 또 그 어시가 그 레지던트였어요. 뭐 재료를 하-, 갖다 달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좀 늦어졌죠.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오리엔테이션 때 들었는데 제대로 인지를 못했습니다. 깍듯하게 인사를 드렸어요. 그러면 뭐, 아, 이거 지금 이렇게 초, 처음부터 이런 거 익히지 않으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어, 제가 자세가 안 됐네요. 뭐 이런 얘기는 얼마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욕을 해도 제가 잘못한 거 맞으니까요. 근데 어떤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했냐면 뭐 수많은 의대 때도 제가 실습생활, 원내생 생활을 했었고 치대 때도 했었고 나름 원내생 생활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군대를 두 번 갔다 온 느낌인 건데 수많은 사람들한테 혼을 나봤지만 아직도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걔의 말이. 지금 잘못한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거 선생님이 어, 앞으로 계속 인턴 레지던트 때 해야 될 건데 이거를 지금 학생 때부터 이렇게 모르고 있으면 어떡해요? 선생님 큰일 나요. 선생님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그래요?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비아냥 됐었어요. 아 진짜 야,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야, 같은 말을 해도 이렇게 비꼬아서 기분 나쁘게 할 수 있다니. 정말 엄청난 스킬을 이미 레지던트 걔가 일 년 차였던가 그런데 와, 그 나이에 갖추고 있더라고요. 와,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그런 식으로 사람을 비아냥대는 인격의 사람들이 레지던트가 돼서 그런 직위에 올라간다. 야, 진짜 이런 거는 정말 그, 그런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땐 칼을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말다툼했다가 누가 뭐 빡쳐서 칼로 찔렀다. 예, 진짜. 예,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해도 비꼬아서 사람의 인격을 되게 모멸감을 주는 스킬을 장착한 애들이 있어요. 뭐 군대에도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죠. 아무튼 그리고 여기 제이더블유에스님이 이건 다 이제 닉네임이니까 뭐 공개 원내생 거지 같은 문화 진짜 극혐이었네요. 예, 특히 나 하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연좌제에서 다시 굴복하게 만드는 후진 문화. 그리고 그런 분위기에 은근 동조하는 인성 인상한 사람들이 수련 많이 넘고 정상적인 사람들은 하루빨리 탈출을 하여 형성되는 악순환의 고리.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좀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있지만 문제가 있는 게 수련을 받고 싶다가도 저도 그랬고요. 의대 때도 저도 약간 그랬지만 야, 내가 수련 받아서 뭐 조금 더 나은 그런 자리와 페이를 받은들 와, 이런 환경에서 내가 삼, 사 년을 있는 거는 내 인성도 그렇지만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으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통 웬만하면 수련 안 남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데 수련 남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야, 내가 지금 일 년차 때 이렇게 참으면 이 년차, 삼 년차 올라가면 야, 나도 저 사람 이상으로 내가 아랫사람을 갈구고 왕처럼 대접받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안 그런 레지던트들도 있습니다. 뭐 서울대 치대나 의대에도 정말 괜찮고 착해서 오히려 자기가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막 혼내고 인턴 때도 혼나다가 이 년차, 삼 년차 되는데 후배들한테 되게 잘해주는 좋은 애들도 분명 되게 많았지만 안 그런 사람들이 보통 수련 잘 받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서원장님의 서울과학고 후배도 당장은 자기가 고등학교 대선배보다 치정한 연차가 높으니 알량하고 가짜는 우월감이 그런 것 같은데 어찌 보면 진짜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것 같아서 도리어 불쌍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진짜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똑같은 말을 해도 환자 기분을 되게 나쁘게 하니까. 예, 그리고 여기 또 내려가면 여기 써있죠. 제가 재수하기 전 이분은 전혀 경희대 치대도 아니야. 경희대 일반과에 다녔었는데 일반과인 저도 알 정도로 경희대 학교 커뮤니티에서 치대생 내풍을 엄청나게 많이 봤었네요. 경희대는 이 정도라는 겁니다. 예, 정말 대단하고 또 타카아사님이 전남 모치들도 정말 유명하죠. 제가 아는 예, 서울대 출신의 선배는 전남대 치대를 다녔었는데 치전을 다니고 졸업을 했는데 아예 맞았습니다. 나이도 열 살 어린 레지던트한테. 열 살 마-, 열 살 어린 레지던트에 맞아가지고 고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겨우겨우 그냥 참았다. 전남대 치대는 폭력이 적어도 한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남아있었어요. 그 다음에 아, 이분 디디에스님 본의 때 멋모르고 심하게 개했다가 예, 식빵 졸업하려고 보철과에 개가 되었던 기억이 그 정말 개가 되게 시킵니다. 예, 뒤에 저도 나오는데 그 군대처럼 기를 들이려고 그래요. 연좌제도 적용도 하고 막 그러니까 오 점, 오 점짜리 인맥 있으면 이십 점짜리 할 때 나는 오 점 받거나 아니면 빠꾸 먹음. 예. 그러니까 인맥이 되게 좋은데 인맥을 성적이나 이런 진학에도 이용을 한다는 게 되게 안 좋은 점이고 제가 썼죠. 제가 쓴 겁니다. 보철과에 개가 되었다는 표현이 공감이 가면서도 눈물이 아무를 가립니다. 예, 저도 예, 많은 사람들의 개가 되었습니다. 여기 뭐 디디에스님이 그런 진짜 문제는 그렇게 해서 배우는 거라도 있으면 좋은데 실제는 병원 인력 무급페이 수준으로 갈아놓고 허드렛 일 다 시키며 시간 때우게 하는 거죠.
실제 졸업했을 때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는 수준을 만들었고, 제가 저번에 말했고 이번에 올려드린 짧은 맛배기 영상에서 얘기한 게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배우는 거라도 있으면 사실 뭐 할 수 있어요. 어차피 뭐 일 년 반에서 이 년 되는 짧은 원내생 시간이고, 뭐 가르쳐주는 게 있으면 희생할 수 있겠죠. 근데 가르쳐주는 것도 요즘에는 거의 없거든요. 어, 은그래님이 채팅에 쓰셨네요. 어떤 치대에서 한 학기 동안 대면 수업 한 번 하고 코로나 <laughs> 이전에 대면 수업, 심지어 온라인 수업도 없음. 자기는 교수한 이유가 자식 잘 키우고 자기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우리들 가르치기엔 시간이 없댔음. 그러면서 수학 평가 점수 낮게 주면 내년에서 병원세를 힘들어 걸면 아예 직설적 공지. 그러니까요. 교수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세 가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교육, 연구, 그다음 진료. 근데 연구를 논문 잘 쓰면 인정받고 막 승진도 잘 되고 대학교에 오래 남아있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논문 쓰는데 혈안이 되거나, 또 진료는 이제 대학병원 자체에서 또 환자를 많이 봐요. 그걸로 데이터로 논문도 쓰니까 진료랑 논문은 엄청, 연구는 엄청나게 열심히 해요. 그리고 교육을 아예 버리거나 손을 놓습니다. 이건 사실 직무유기고, 이런 사람은 교수 시키면 안 돼요. 그냥 연구원인 거죠. 예, 대학병원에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근데 그런 거죠. 교육은 그냥 좀 소홀히 해도 큰 문제 안 생기니까. 왜냐면 교육은 자기 윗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아랫사람들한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말 그런 거죠. 좋은 치과 의사랑 좋은 치의학 박사, 좋은 치과 의사이자 연구원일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스승은 아닌 겁니다. 대학 교수는 스승이거든요. 실제로 막 스승의 날도 쉬고 그럴 겁니다. 스승의 날 막 선물도 주고. 스승 대접을 받으려면 스승다운 짓을 해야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내려갑니다. 제가, 네, 제가 쓴 겁니다. 이거 제가 답글로. 진짜 같은 학번 나이대의 교수들이 학생 교육을 이렇게 개판으로 해놓고 무급페이 수준으로 부려먹다 졸업시켜서 페이 일 년 차가 되면, 제가 장, 저번 주에 한 얘기 똑같이 하는 거예요. 같은 학번 나이대 이미 자리 잡은 개원 원장들이 우리 때는 일 년 차 때 이미 모도하고 모도했는데 너는 왜 대체 왜 그러지 못하냐 고 야단치며 페이를 깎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일 년차 페이 서울권에서는 뭐 세전 삼백 정도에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웃긴 게 그냥 자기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을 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막 얘기해요. 뭐, 어, 밖에 나가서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큰 병원, 치과 병원 원장이 아, 내 동기였어 막 이러면서, 그럼 니들끼리 좀 얘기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학생 교육을 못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너희라도 좀 잘 가르쳐주거나 대우라도 좀 해줘라 가 아니라, 교수들은 교수대로 안쪽에 대학교 안에 있는 교수는 환자 많이 없으니까 너희들이 참어 이러고 부려먹고, 그리고 졸업시켜서 나가게 하면 밖에서 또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이 이미 성공한 개업 원장들이 너희 할 거 없으니까 월급 후려쳐줄게. 양쪽에서 뺨을 이쪽에서 때리고 저쪽에서 또 맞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요즘 세대 갈등 되게 심각하다 그러잖아요. 의사, 치과 의사도 세대 갈등이 되게 심해요. 왜냐면 의대 치대는요, 이천 년대 들어서 본격적으로 커트라인이 높아지고 인기가 많아졌기 때문에 까놓고 얘기해서 팔, 구십 년대 의대 치대 간 분들은 그렇게 높은 과가 아니었어요. 그때는 서울대도 물리학과나 요즘 말하는 공대, 전기공학부, 컴퓨터공학과가 높은 과들이지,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공부를 그렇게 지금처럼, 물론 그때도 의대 치대 가려면 공부를 당연히 잘하셔야겠었지만 요즘처럼 막 탑 성적을 안 받아도 의대 치대를 갈 수 있었거든요. 그럴 때 의대 치대 가서 소위 말해서 요즘이랑 비교했을 때 꿀 빨면서 의대 치대 갔던 사람들이 당연히 뭐 요즘은 어떤 직업이건 그렇지만 그 당시에 팔, 구십 년대 의대 치대 졸업해서 병원 열거나 그러면 그냥 홍보 같은 거 전혀 안 해도 요즘처럼 경쟁도 별로 안 치열해서 요즘으로, 요즘 기준에서 대박 병원이 됩니다. 그 소위 말해서 꿀 빨면서 치-, 의대 치대 가서 우리보다 상대적으로 공부도 많이 못했던, 그냥 딱 그거예요. 우리보다 그냥 이십, 이십 살, 이십 살, 삼십 살 나이가 많은, 많은 거밖에 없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부럽긴 하지만 그거 가지고 그 사람들을 뭐라고 하진 않아요. 왜냐면 경제 발전 시기가 있고 이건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 물론 우리나라가 좀 더 그게 급격히 온 건 사실이지만, 하지만 그런 거죠. 적어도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아, 우리 때는 사실 너희처럼 그렇게 공부 열심히 안 해도 의대 치대 갈 수 있었고 의대 치대 다닐 때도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상대적으로 너희보다 높은 페이 받고 개업할 때도 성공하기도 쉽고 교수 되기도 쉬웠다라는 얘기를 하는 교수가 진짜 제가 의대 치대 교수 한 백 명 넘게 경험했는데 백 명 중 한 두세 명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본인들 속으로 다 알고 있거든요. 바보는 아니니까 또 그런 사람들이 다 알아요. 자식 교육에 관심 많고 자식 사랑은 지극하거든요. 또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 좀 해줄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 어떤지 알아요? 그냥 과거를 다 미화시킵니다. 내가 지금 소위 말해서 개업 대박 원장이 됐다고 해서, 내가 교수가 됐다고 해서 자기는 그냥 항상 잘했어. 아, 나 때는 어, 너희 때보다 더 공부 열심히 했고 어, 더 막 성적 좋았어야 되는데, 웃기고 있네. 팔, 구십 년대 칠십 년대 커트라인만 봐도 의대 치대 별로 인기 없다는 거 뻔히 나오는데 구글에 지금 검색만 해봐. 그러니까 우리를 무시하고 혼내는 건 어쩔 수 없어. 갑이니까. 하지만 말은 제대로 해야지. 너희 때가 어? 너희라 해서 죄송합니다. 너희 때는 의대 치대 들어가기도 쉽고 다니기도 쉽고 나와서 페이하고 개업하기도 쉬웠잖아. 그런 얘기를 다 미화시켜요. 막 우리 때는 너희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고 더 열심히 살았고 어, 아유 가, 과거 미화 쩝니다. 근데 요즘 뭐 저도 그렇지만 저는 나이가 마흔한 살이지만 삼십 대 이십 대 의사, 의사 치과 의사들이 그걸 모를 거야, 그 사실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아, 나이 많은 꼰대 치과 의사 의사 선배들 졸라 짜증나네 어, 라는 생각이 더 드는 거예요. 여기 써있잖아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학번 치과 선배님들이 진심으로 싫어지더라고. 제가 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인님 여기서도 저번 주에도 많이 얘기했는데 완전히 굳어버린 조직 시스템 문화 절대로 안 바뀝니다. 예, 좁혀고 싶거나 참아도 한과 아닌 자태로 유학 가는 분은 봤네요. 예, 그쵸. 그리고 요새요, 부인님이 이제 지금 치대를 다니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요새도 똑같고 녹음기 이런 걸로 발목, 잡, 발목 잡힐까봐 더 교묘하고 야비하게 정서적 폭행합니다. 여기가 뭐 군대도 아니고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마 뭐 지방대 치전인 것 같아요, 부인님. 지방대는 사실 이런 더 질 떨어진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유튜브에서 댓글을 제가 소개를 미처 못 해드린 분들이고요. 자, 이제 조금만 쉴게요. 물 좀 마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